여러분이 오늘 나간 소개팅에서 상대방의 토대가 나쁘다는 이유로 국가가 결혼을 막는다면 어떨까요? 혹은 데이트 중에 갑자기 순찰대가 나타나 두 사람의 관계를 검열한다면요? 우리가 흔히 즐기는 자유로운 소개팅이 북한에서는 누군가의 목숨을 건 선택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깝고도 먼 나라, 북한의 남녀들이 사랑을 쟁취하는 아주 특별하고도 기묘한 방법, 그리고 우리가 아는 소개팅과는 천지차이인 북한식 맞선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드립니다. 여러분의 상식을 뒤집어 놓을 북한 연애의 모든 것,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하나, 북한에는 소개팅이라는 단어가 없다. 먼저 단어부터 정리해볼까요? 북한 사람들에게 소개팅할래? 라고 물으면 고개를 갸우뚱할 겁니다. 북한에서는 남녀가 만나는 방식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바로 연애와 조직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자연스러운 만남은 연애라고 부르고 주선자를 통해 만나는 공식적인 자리는 상대 혹은 소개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점은 북한에서 연애라는 단어가 단순히 사랑하는 사이를 넘어 자유연애를 하는 발칙한 행동이라는 뉘앙스를 풍길 때도 있다는 겁니다. 둘, 결정적 차이, 사랑인가 전략인가. 자, 이제 본격적으로 소개팅과 맞선의 결정적 차이를 알아봅시다. 첫 번째, 주선자의 무게감입니다. 우리의 소개팅은 친구가 가볍게 야, 내 친구 괜찮은 애 있는데 만나볼래? 라고 시작되죠. 하지만 북한의 소개는 보통 집안 어른이나 직장 상사 혹은 당 간부처럼 권위 있는 인물이 중간에 섭니다. 이건 단순히 만남을 주선하는 게 아니라 두 사람의 성분을 보증한다는 의미예요. 두 번째, 확인하는 스펙의 종류가 다릅니다. 우리는 상대의 직업, 성격, 외모를 보죠. 북한도 물론 외모를 보지만 그보다 압도적으로 중요한 건 토대와 당성입니다. 조부모대까지 거슬러 올라가 사상적 결함은 없는지 당원인지 아닌지가 소개팅의 성사 여부를 결정합니다. 즉, 남한의 소개팅이 나와 잘 맞는 사람을 찾는 과정이라면 북한의 맞선은 우리 가문에 해가 되지 않는 안전한 파트너를 찾는 전략적 선택에 가깝습니다. 셋, 북한의 데이트 장소는 어디일까? 강남역이나 홍대 같은 번화가가 없는 북한, 그들은 어디서 데이트를 할까요? 평양의 엘리트들은 해당화관 같은 고급 식당이나 공원을 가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일반 청춘들은 눈에 띄지 않는 어두운 골목이나 강가를 찾습니다. 왜냐고요? 북한에는 규찰대라고 불리는 단속반이 있기 때문입니다. 길거리에서 손을 잡거나 과도한 스킨십을 하는 건 사회주의 생활 양식에 어긋난다고 해서 단속 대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북한의 연애는 본의 아니게 늘 첩보 작전을 방불케 합니다. 넷, 최근 변화하는 북한의 연애 트렌드. 하지만 장마당 세대라고 불리는 젊은 층 사이에서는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의 영향으로 오빠라는 호칭을 쓰거나 북한에선 원래 동무나 형님이라고 불렀죠. 세련된 옷차림을 하고 공공연하게 데이트를 즐기는 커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토대보다 돈을 더 중시하는 경향도 뚜렷해졌고요. 간부보다 돈주가 최고다라는 말이 소개팅 시장에서도 통용되는 시대가 온 것이죠. 정리하자면 북한의 소개팅은 개인의 감정보다 가문과 국가의 검증이 우선시되는 생존형 맞선의 성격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장마당 세대를 중심으로 우리와 닮은 자유로운 연애 문화가 조금씩 피어나고 있다는 점이 참 인상. 체제는 달라도 사랑을 갈구하는 청춘들의 마음은 어디나 똑같은 것 같습니다. 억압 속에서도 꽃피는 그들의 로맨스가 언젠가는 아무런 제약 없이 자유로워질 날을 기대해 봅니다. 오늘 북한의 연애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또 다른 신기한 북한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저는 더 유익한 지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